노후에 부모가 겪는 가장 큰 고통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식에게서 오는 상처입니다. 평생 키워낸 자식에게 무시당하고 외면당할 때 그 아픔은 칼보다 깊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미리 알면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식에게서 절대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존중받으며 살아가는 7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제가 드릴 약속은 단 하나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노후에 자식에게 상처받지 않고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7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은 이렇게 진행됩니다. 먼저 많은 부모님들이 겪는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자식에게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지켜야 할 7가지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조언과 함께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노후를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공감 and 사례 소개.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평생 고생해서 자식 키웠는데 왜 이렇게 차갑게 대하는 걸까? 사례 1. 한 어머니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모든 힘을 자식 뒷바라지에 쏟았습니다. 학원비, 등록금, 결혼자금까지. 그러나 노후가 되자 자식은 이제 알아서 사세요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평생 기대했던 보답은 돌아오지 않았고 마음의 상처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사례 2. 반대로 어떤 아버지는 일찍부터 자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 너희는 너희 인생을 살아라. 그는 스스로 경제적 정서적으로 독립했고 자식과의 관계는 오히려 더 편안하고 존중으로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바뀌었습니다. 우리 세대는 부모를 모시며 사는 게 당연했지만 지금의 자식 세대는 다릅니다. 기대치를 잘못 세우면 상처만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식에게 기대지 않고도 오히려 존경받으며 사는 7가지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 1. 경제적으로 독립하라. 노후에 자식에게서 상처받는 부모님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돈 문제입니다. 자식에게 생활비를 기대하고 작은 돈 문제로 다투다 보면 관계가 금세 틀어집니다. 어떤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자식 키워줬으니 늙으면 당연히 생활비를 줘야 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자식은 우리도 힘들다며 점점 거리를 두었고 결국 서로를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자식에게 일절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노후 자금을 마련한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내가 내 삶을 책임진다는 태도를 보여주니 자식들도 오히려 존중하며 마음을 더 열었습니다. 여러분, 돈은 단순히 생활비가 아닙니다. 돈은 자존심이고 관계의 벽을 지켜주는 안전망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지 못하면 자식에게 기대할 수밖에 없고 그 기대는 곧 실망과 상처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분명합니다. 노후의 생활비는 반드시 스스로 책임진다. 이 원칙이 지켜질 때 자식과 부모의 관계는 훨씬 더 편안하고 자유로워집니다. 방법 2. 기대치를 낮추고 감사를 키워라. 부모의 가장 큰 착각은 바로 내가 이렇게 희생했으니 자식도 반드시 나를 책임질 것이다 라는 기대입니다. 하지만 그 기대가 클수록 상처는 더 깊습니다. 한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평생 고생했는데 전화 한 통 없는 게 말이 되냐? 기대했던 연락이 오지 않자 서운함이 쌓이고 결국 자식과의 관계가 틀어졌습니다. 반대로 어떤 아버지는 작은 일에도 감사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찾아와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바쁜데 와줘서 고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아버지는 늘 웃으며 자식과의 관계를 지켜갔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기대치를 낮추는 것입니다. 내가 상상한 만큼 돌봄이 돌아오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리고 작은 관심에도 고맙다고 말하면 자식은 부담이 줄어들고 오히려 더 다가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원칙은 이겁니다. 기대는 줄이고 감사는 키워라. 이 태도 하나만 바꿔도 자식에게서 받는 상처는 크게 줄어듭니다. 방법 3. 부부관계를 회복하라. 노후에 부모가 자식에게 상처받는 이유 중 하나는 모든 기대와 관심을 자식에게만 쏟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자식은 언젠가 자기 가정을 꾸리고 부모 곁을 떠납니다. 결국 남는 건 배우자뿐입니다. 어떤 부부는 자식 키우느라 서로에게 무심했습니다. 대화도 없고 함께하는 시간도 거의 없었죠. 자식이 떠나고 나니 집 안에는 낯선 두 노인만 남았습니다. 외로움은 배가 되고 자식에게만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더 큰 실망과 아픔을 겪게 됐습니다. 반대로 자식보다는 배우자를 더 챙긴 부부가 있었습니다. 매일 함께 산책하고 대화를 나누며 작은 여행도 다녔습니다. 자식이 떠난 후에도 두 사람은 여전히 웃으며 삶을 즐겼습니다. 이 부부는 자식에게 매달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자식은 언젠가 떠나지만 배우자는 끝까지 곁에 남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원칙은 분명합니다. 자식보다 배우자를 먼저 챙겨라.
부부가 동반자가 되어야 진짜 노후가 행복하다. 부부관계를 회복하는 순간 자식에게서 오는 상처는 훨씬 덜 아프게 다가옵니다. 방법 4. 건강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라. 노후에 자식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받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부모가 병들었을 때입니다. 몸이 아프면 자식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병원 좀 데려다 달라, 약 좀 사다 줘라 하는 순간 자식은 점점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처음에는 돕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도 바빠요라는 말이 돌아옵니다. 부모는 그 말에 상처받고 자식은 부담스러워집니다. 반대로 평소에 건강을 지켜온 부모는 다릅니다. 스스로 걸어다니고 병원도 직접 다니며 일상생활을 유지합니다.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니 오히려 자식은 존경과 안심을 느낍니다. 여러분, 건강은 단순한 몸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은 자존심이고 노후의 마지막 자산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명확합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킨다. 건강은 자식에게 맡길 수 없다. 운동, 식습관, 정기검진 이 세 가지를 지키는 부모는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고 오히려 든든한 존재로 남습니다. 방법 5. 인간관계를 다변화하라. 노후에 자식에게서 상처받는 부모의 공통점은 세상의 중심이 오직 자식뿐이라는 겁니다. 자식이 연락 안 하면 외롭고 찾아오지 않으면 서운하고 결국 그 서운함이 쌓여 아픔으로 바뀝니다. 하지만 인간관계를 자식에게만 의존하지 않은 부모는 달랐습니다. 동호회 친구, 이웃, 종교 모임, 봉사활동. 다양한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니 자식이 잠시 멀리 있어도 외롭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식이 찾아올 때는 더 반갑고 따뜻하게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외로움을 자식에게만 해결하려 하면 반드시 실망합니다. 자식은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니라 내 삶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원칙은 분명합니다. 자식 말고도 기댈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라. 친구 한 명, 취미 모임 하나, 이웃과의 작은 인사만으로도 삶은 훨씬 풍요로워집니다. 그 순간 자식에게 느낄 상처는 크게 줄어듭니다. 방법 6. 유산과 재산 문제를 명확히 하라. 노후에 자식에게서 가장 큰 상처를 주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돈 문제입니다. 특히 유산과 재산은 형제자매 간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부모에 대한 원망으로 번집니다. 어떤 가정에서는 부모가 알아서 잘 나누겠지 하며 미루다가 돌아가신 후 자식들 사이에 큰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형제들은 서로를 원망했고 부모의 명예마저 흐려졌습니다. 결국 부모가 남긴 것은 사랑이 아니라 상처뿐이었습니다.
반대로 미리 공정하게 정리한 부모도 있었습니다. 법적으로 문서화하고 자식들에게 분명히 알려주니 불필요한 오해가 없었습니다. 남은 가족들은 부모의 뜻을 존중했고 오히려 더 단단한 관계로 이어졌습니다. 여러분, 재산 문제는 피한다고 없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미루면 미룰수록 더 큰 갈등과 아픔을 낳습니다. 여섯 번째 원칙은 분명합니다. 유산은 미리 정리하고 재산은 명확히 하라. 그 순간 부모로서의 체면도 지키고 자식에게 상처 주는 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방법 7. 자존감을 잃지 말라. 노후에 부모가 가장 크게 무너지는 순간은 자존심이 꺾일 때입니다. 나는 늙었으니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식이 없으면 나는 아무 의미 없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 들면 자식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도 크게 상처받습니다. 하지만 어떤 부모는 달랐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배우자와 여행을 다니고 작은 취미를 즐기며 새로운 배움에 도전했습니다. 그들은 자식에게 도움이 필요한 노인이 아니라 여전히 존중받을 어른이었습니다. 여러분, 자존감을 잃으면 자식의 태도에 휘둘리고 작은 무시에 무너집니다. 반대로 자존감을 지키면 자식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스스로 당당할 때 자식도 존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원칙은 이겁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여전히 나다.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야 노후에 자식에게서 아픔을 겪지 않습니다. 전문가 조언 and 교훈. 심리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 가장 큰 오해는 기대라고요. 기대를 크게 하면 할수록 상처도 깊어지고 관계는 멀어집니다. 노후 전문가들은 또 이렇게 조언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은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경제적으로 독립하고 건강을 지키고 스스로 삶을 책임질 때 자식은 부모를 존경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7가지 방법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자식은 내 행복의 전부가 아니다. 나는 여전히 내 인생의 주인공이다. 이 믿음을 지킬 때 자식에게서 오는 아픔은 줄어들고 오히려 존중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노후의 아픔은 자식이 아니라 사실 우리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7가지 방법을 실천한다면 더 이상 자식에게 상처받지 않고 오히려 존경과 사랑을 받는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고 주변 부모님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당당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